지가 밀어버려서 배운 게 뭐예요? 어? 지가 밀어버렸는데 배운 점이 뭐야? 뭘 배웠어요? 어? 아까처럼 난리 난리 쳐봐. 왜 카메라 돌 때는 왜 또, 어? 얌전하게 또 그렇게 있다가 카메라 끄면 또 난리 난리 칠 거잖아, 너. 난리 난리 쳐봐요. 어서 쳐봐. 나 계속 카메라 돌릴 거야, 이렇게. 유튜브에 올릴 거야. 왜 올릴 건 줄 알아? 너희가 어떻게 자랐는지, 엄마가 너희를 어떻게 키웠는지 기록하는 거니까. 그 기록한 걸 너희가 보면 엄마가 우리를 어떻게 키웠는지, 너희가 어떻게 자랐는지 알 수 있어. 나중에 유튜브 확인해봐.